성실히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온전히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생각과 행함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시고 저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가득히 넘쳐나게 하옵소서. 어제는 우리에게 여전도회가 강화도로 성지순례 및 봄나들이를 합력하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즐거운 일정을 보낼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교회 리프트 공사 및 교회 주변 위험 수목 제거 작업 준비 중입니다. 주님이 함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4월 총선에는 새롭게 세워진 일꾼들이 자기의 이권이 아닌 국민을 위해 힘써 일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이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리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외형적으로 성장하지 않게 하시고 영적 성숙함의 열매를 맺고 더 성숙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횃불을 높이 들고 세상을 향해 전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위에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게 하시며 듣는 이의 심령의 변화가 있는 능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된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개역성경 87면입니다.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87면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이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호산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절 이후 두 번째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 우리 호산나 찬양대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살아계신 주, 그것이 바로 우리 심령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이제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 하나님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심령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이 이 심령 가운데 들려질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이 말씀을 통해 샘을 얻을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과거에 섬겼던 한 교회는 1년에 여름, 겨울 나눠서 한 단기 선교팀이 한 대여섯 개가 선교를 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아주 굉장히 선교 중심적인 교회였었죠. 동남아시아도 가고 저 멀리 브라질까지도 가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브라질은